안녕하십니까, 중고차대디 전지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성수입니다.
자, 짜잔. 오늘 우리가 이제 구독자가 거의 3만이 이제 가까워집니다.
네,
예, 3만까지 거의 찍기가 지금 한 4년 정도 이제 거의, 예, 4년 정도 이제 다 돼가는데, 3만 명을 조금 의미를 둬서, 네.
힘드네요. 찍으면 뭐 이 차 거의 공짜로 날릴 이벤트도 가능한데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렇죠. 예, 3만 명 되면은 뭐든 하나 공짜 한번 나갈 테니까 한번, 예, 그때 이제, 네.
네, 공짜. 자동차 공짜 한번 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 차 이제 이벤트식으로 저희가 차량을 가지고 왔어요.
네.
가지고 왔는데 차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차량 수출을 날리려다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선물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차량을 가지고, 예, 그렇죠.
싸게 드리고 싶어서. 네.
이제 100만 원이 안 되는 99만 원에, 예, 이전비만 내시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예, 저희가 중고차를 사면은 100만 원짜리 차량을 예를 들어 이제 산다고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 뭐가 들어갑니까?
매도비,
매도비가 33만 원이 들어가고 또 뭐가 들어갑니까?
수수료도 들어가죠.
자, 수수료도 들어가고 또 뭐가 들어가죠?
성능비도 들어가고.
성능비고 들어가고. 그럼 이것만 해도 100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 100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저희가 이제 이 차를 조금 사연이 있으신 분한테 좀 드리고 싶은데 선착순으로 <laughs> 받겠습니다.
맞아요. 약.
99만 원에 이렇게 이제 차량을 이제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할 건데요. 네.
지금 뭐 나머지 스펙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99만 원에 저희가 차량 상태가 워낙 좋아서 수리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앞으로 향후 2, 3년간은 그거 기기야 모르겠지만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좋아, 그렇죠. 기름만 넣고. 네. 자, 네.
그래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출이 80에서 120만 원까지.
그렇죠.
네, 수출이 80에서 120만 원까지 나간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차량 스펙은 이제 SM7입니다. SM7에 2007년식에 20만 킬로. 관리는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휠값만 무려 40만 원.
<laughs> 휠이 아주 새 거죠.
<laughs> 휠값만. 예, 휠이 새 거여가지고 40만 원. 그리고 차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요거를 수출에 저희가 날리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 차 필요하신 분들 그냥 딱 99만 원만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이 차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SM9형을 이제 보는데 구형, 예, 구형입니다. 자, 라이트 뭐 복원 정도는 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라이트가 좀 깨끗하고요. 요거 보시면은 이제 자동차 휠이 크롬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역시 한 40%가량 남아서 내년까지는 좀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9223 2300cc 2.3입니다. 2.3 차량이고요. 스마트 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가 탑재가 되어 있고 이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 자, 이제 이게 여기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약간 소리가 좀 고약하게 납니다.
그 모터가 이제 나갈랑 말랑 하는 이런 건데, 뭐 요거는 저희가 할 수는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가죽 상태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그다음 뭐 뒤에 이제 차주분께서 뒤에 이제 요거 이런 것까지 이제 카본으로 왜 다셨는지 잘 모르겠으나 조금 더 젊게 사시려고 요거를 다르셨던 것 같습니다. 뒤에도 이제 머플러가 쌍머플러로 잘 되어 있고요.
외관은 이렇게 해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문짝에 바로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 한 분 더 해서 메모리로 기억해서 시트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파워 윈도우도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거기다 스마트 키.
야, 이 흉악한 소리.
네, 요게 조금 하자입니다. 고르륵 소리가. 자, 스마트 키로 시동을 걸게 되면은, 자, 이렇게 계기판, 내비게이션, 그리고 공조기까지 모니터가 3개가 들어가 있죠.
야, 벤츠네, 벤츠.
<laughs> 벤츠는 2개인데 얘는 3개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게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고 미션 충돌, 스톨 시험했을 때 미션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키로수가 사실 20만 킬로이기 때문에 상태가 굉장히 복불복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관리를 안 해서 상태가 쓰레기거나 아니면 20만 킬로지만 경정비를 다 봐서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거나, 저희는 이 후자인 차량의 상태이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강력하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고 계기판을 보시게 되시면 후방 카메라가 아주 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보시게 되시면 공기청정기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요새 공기 안 좋기 때문에 요거 필도 한번 교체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고 실내 공간은 굉장히 SM7이기 때문에 넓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한 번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뒷자리를 이제 오게 되는데요. 차 관리 상태가 가죽서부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가죽이 아주 그냥 거의 해짐이 없이 아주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차주분께서 이런데 카본을 다 씌워놔 가지고 한층 더 차량에다가 애정을 쏟아부으신 그런 티가 납니다. 여기에 이제 뭐 책꽂이, 뭐 계약서 같은 거 이런 거 여기다가 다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천장을 보시게 되면은 흡연자의 차긴 하지만 그래도 엄청 골초는 아니었다 라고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담배 냄새가 막 심하게 나고 그 정도는 아니니까요. 한번 오시면은 저희가 차량 상태를 한 번 더 꼼꼼하게 봐드리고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리뷰 가시죠.
자,
자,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SM7을 저희가 이제 리뷰를 마쳤는데요. 99만 원에 요 차 가져가실 분 저희한테 선착순 한 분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차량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2007년도서부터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한 분이 소유를 했고 한 분이 관리를 하셨던 저희 구독자분이 저희 528을 대차해 가시면서 저희에게 주신 차량이고요.
네.
상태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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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기 때문에 한 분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성능비도 없습니다. 그리고 매도비도 없습니다. 그냥 99만 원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차량 정말 필요하신 분들 꼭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돈 안 들어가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분 연락 주시면은 저희한테 요 차 만나볼 수 있겠으니까 저희 항상 응원 좀 해주세요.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이제 구독자 3만 명 가자!
<laughs> 가자 좀. 4년 동안 못 가고 좀 가자 좀.
<laughs> 저희가 뭐 남들 가서 그렇게 올라간 건 아니니까 항상 좋은 차, 좋은 차와 실속 있는 차로 중고차 리뷰하는 중고차 딜러 전지환 되겠습니다.
김성수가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